함께 보신 말씀 다니엘서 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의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아멘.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종말 때 참된 믿음으로 예수님께 또 인정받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읽으신 다니엘서 6장 16절 18절. 자, 오늘 본문을 토대로 사자굴 속의 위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사자굴 속의 위기. 자, 여러분들, 오늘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위기를 겪게 되죠. 엄청난 환난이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종말에 있을 일에 대한 예표고 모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종말 때 두 증인 그리고 해 입은 여자, 믿음의 백성들은 환난을 통과하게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계시록과 종말론에 대한 견해들이 이렇게 좀 갈라져서 그러니까 세대주의, 달라스 신학교, 미국에 있는 달라스 신학교 이단은 아닙니다. 이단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달라스 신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세대주의자들, 우리 오순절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그 종말론을 받아들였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근데 그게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이제 이중재림을 얘기합니다. 이중재림, 세대주의자들. 그렇게 해서 참된 믿음의 백성들은 환난이 오기 전에 환난을 통과하지 않고 휴거된다. 이렇게. 근데 이제 휴거되지 못한 자들은 이 땅에서 이제 환난을 통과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걸 이겨야지 구원받는다. 이렇게 이제 교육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환난을 다 통과합니다. 오늘 예표가 바로 그거예요. 오늘 모형으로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가고, 그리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이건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들어가면 살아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걸 예표합니다. 자, 여러분들, 환난을 거칩니다. 환난을 거치는 과정에서 우리의 믿음이 증명됩니다. 여러분들 또다시 이런 거예요. 우리 또 자, 서론 좀 긴데, 여러분들 돈이 있고 그리고 잘 나갈 때는요 다 친해요. 평안할 때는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어려움이 닥쳐야 그 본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뭐 가족도 있고 형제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친구도 있고 하는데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내 옆에 있는 게 진짜 친구예요. 정말로 우정을 나누고 그죠? 서로 어려울 때 서로 힘이 되어주고 그랬던 친구. 내가 아무것도 없고 힘들 때 내 옆에서 함께 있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죠. 내가 돈 있을 때는 탕자처럼 돈 많을 때는 다 친하죠. 뭐 내가 돈 쓰는데 뭐 너밖에 없고 뭐 최고지 뭐 최고. 내가 사회적으로 잘 나가고 위치가 딱 있는 지위가 있는데 다 친해. 다 어디 가나 웰컴 환영받고. 그런데 내가 어려울 때, 어렵고 돈 떨어졌을 때 다 떠나버려요. 그건 친구가 아니죠. 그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참된 믿음을 알 수가 있어요. 환난을 거칠 때 그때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다 도망가 버려요, 그냥. 아까 박장로님 말씀하셨잖아요. 어려울 때 다 떠납니다. 예. 예수님께 하나님께 딱 시험하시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춘향전하고 구조가 똑같다고 그랬어요. 춘향전. 한번 흔들어 보는 거예요. 예? 한번 이몽룡이 한번 흔듭니다. 뭡니까? 나에게 숙청을 들라. 그죠? 한번 흔들어요. 목숨 걸고 나는 서방님만, 나는 이미 정혼한 여자고 나는 신랑이 있는 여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절대 그럴 수 없다. 차라리 죽여달라. 이런 믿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 사랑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난을 거칠 때 믿음이 드러나요. 그 얘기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자굴 속의 위기 첫 번째, 이 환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사자굴에 던져 넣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요. 우리 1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사자굴에 들어가요. 자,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대환란의 마지막 종말 때에 두 증인과 해 입은 여자, 참된 믿음의 백성들이 대환란을 통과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대환란에 던져 들어갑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환란으로 들어갑니다. 환란을 통과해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한번 흔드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사자굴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자, 사자는 마귀를 상징하는 거예요. 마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그렇게 나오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사단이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녀요. 정말로 무서워요. 에? 자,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예, 우는 사자 같아요. 마귀. 그러니까 사자굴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마귀 굴 속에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귀 굴 속에. 교회가.
아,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 21절. 자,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환난이 있다고. 환난이 들어갑니다. 이것은 마지막 종말 때 7인 7나팔 7대접 하나님 예수님의 심판도 이거 해당되지만은 마지막 종말 때 우리에게 불어닥칠, 교회에게 불어닥칠 7년 대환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걸 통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환난과 위기 가운데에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베델에 가서 단을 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35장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의 단과 기도의 단을 쌓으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우리가 우리를 통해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자, 사자굴 속의 위기, 다니엘이 던져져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대환란 때 대환란에 던져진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두 증인, 그리고 해 입은 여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영적 싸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잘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싸워 이겨야 돼요. 예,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죽으면 죽으리라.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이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믿음 지키고 죽는다. 이렇게 결단하고 주님 의지하고 나갈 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지금 사자굴 속의 위기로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자굴 속의 위기, 사자굴에 던져지죠. 두 번째, 사자굴 속의 위기 두 번째는 돌로 막아버려요. 사자굴에 다니엘을 집어넣고 돌로 막아버립니다. 이게 뭘 말하냐면 대환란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자, 우리 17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사자굴에 던져지고 돌을 막았다는 뜻은 이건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환란, 환란을 통과해야만 해요. 이걸 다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미 여러분들 믿음의 선진들은 다 환란을 통과했어요. 예. 근데 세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세대주의는 그 성경의 해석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세대주의, 뭐 성경을 7세대로 나누고 7세대로 나누고 그리고 뭐 노아 시대가 어떻고 구약 시대가 어떻고 신약 시대가 어떻고 나눠요, 이렇게. 그리고 구원 방식이 다르다 이러면은 안 돼요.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받는 줄로 믿습니다.
세대주의가 핵심이 그거예요. 성경을 세대로 나눠가지고 구원 방식이 뭐 은혜 시대가 어떻고 믿음의 시대가 어떻고 여기 그런 거 큰일 나요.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얘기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사자굴 속의 위기로 다니엘이 들어가는데 뚜껑을 덮어버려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빠져나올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대환란은. 대환란 이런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마태복음 24장 9절에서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마지막 종말 때 있잖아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4장은 다시 말씀드리면 징조장으로서 예수님의 종말론이에요. 스승 종말론. 요한계시록이 제자 종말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구조가 똑같아요. 네, 나중에 짝을 지으면 놀랍니다. 계시록 24장 25장과 계시록하고 이렇게 연결을 지으면요, 내용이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요한 이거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싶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마지막 종말 때 이런 일이 있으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따라가고 예수님만 믿는, 예수님 닮아가고, 그죠? 이렇게 믿음 생활 잘하겠다는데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그런 믿음으로 사는 건데 그걸 미워요, 우리를. 환난 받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자, 요한복음 16장 21절 23절 예수님이 또 하셨던 말씀. 자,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해요. 믿음 지키려면 어렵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의 선진들은 다 환난을 통과했어요. 통과를 해요. 그 과정에서 믿음이 견고하여지고 믿음이 확인되고 그리고 예수님께 인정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을 통과해요. 뭐 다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그죠? 여호수아, 갈렙. 한번 흔들어요. 시험을 한단 말이에요. 시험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제 한번 테스트가 있어요. 하나님의 테스트가. 예. 이게 마귀가 하는 유혹과 미혹이 있어요. Temptation, 유혹이 있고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딱 결단하시고 정말 예수님 믿고 난 천국 간다. 아멘. 그렇게 굳게 결단하시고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여러분들 말씀 충만해야 돼요. 정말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광야를 통과합니다. 환난과 연단을 다 통과해요. 그거 안 하면 믿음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야고보서 1장 3절 이렇게 나오죠. 자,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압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1장 7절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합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환난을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금 같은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통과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요. 이렇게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하나님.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 좀 없었으면 좋겠고 이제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 고난을 거둬 주시옵소서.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십자가. 근데 여러분들 그게 해보세요. 진짜 기도는 안 되는 거니까 하나님 이 고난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통과해야지 정금 같은 신앙이 되는 거예요. 네, 정말로 진짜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사자굴 속의 위기, 다니엘이 자 대환란에 자 사자굴에 던져진 것처럼 우리가 대환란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그 대환란은 피할 수 없습니다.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걸 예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사자굴 속의 위기 세 번째는 왕도 구할 수 없습니다. 왕도 못 구해요. 이걸 뭔 얘기냐, 뭔 뜻이냐면 막을 수가 없어요. 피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어요. 이 대환란 18절 읽겠습니다. 18절 시작. 왕이 궁에 들어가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아멘. 자, 메대왕 바사의 도장이 찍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법이에요. 이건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왕도 다니엘을 너무나 아꼈어요. 모든 정사를 다니엘에게 맡기면 돌아볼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혜롭고 철두철미하고 완벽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너무나 든든하고 다니엘 이렇게 충직한 사람. 다니엘을 많이 의지했단 말이에요, 다리오 왕이. 그런데 이 나쁜 녀석들이 <laughs> 욕을 하고 싶은데, 그죠? 아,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해가지고 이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눈에 뻔히 보이잖아요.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왕도 못 막습니다. 이 말은 마지막 대환란 때 여러분들 환난을 통과하는 것은 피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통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통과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통과하는 거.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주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또 이제 우주 물리학자들이 또 하는 얘기예요. 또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 또 나옵니다. 우주 미세 조정 이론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예. 그 중력의 균형으로 태양을 중심으로 한 중력으로 행성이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태양의 중력이 쫙 끌어당겨요. 사람이 떨어지잖아요. 만유 인력의 법칙, 중력이 있잖아요. 뉴턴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발견했고, 그죠? 그냥 만유 인력의 법칙, 그러니까 뭐 줄을 여기 뭐라고 할까요? 돌을 그 저기 뭐냐 그 다윗이 물맷돌 있잖아요. 돌리다가 팡 놓으면은 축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그 행성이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행성이 태양을 중심으로 돌잖아요. 이 중력이 딱 이 중력이 균형이 깨지는 순간 엄청난 속도로 행성이 도는데 만약에 중력이 이게 틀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날아가 버려요, 그냥 행성이. 진짜로. 이게 우리 그러니까 이제 한 바퀴 도는 게 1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갖다가 뭡니까? 이 둘레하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도는데 이 둘레 365일 시간을 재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수치를 갖다가 제가 또 적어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속보다 빨라요. 지구가 태양을 도는 속도가 음속 1000km. 그죠? 몇천, 그러니까 이게 몇만 킬로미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엄청난 속도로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런 속도로 이 지구 이 엄청난 큰 이 행성이 엄청난 속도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딱 떨어지는 중력이 균형을 이루는 순간 지구는 날아가 버려요, 그냥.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주 물리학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뭐냐면은 이거는 저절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이거는 어렵다는 거예요. 차라리 어떤 조물주, 하나님이라고는 얘기 안 해요. 어떤 조물주가 있어서 이걸 갖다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더 맞다는 거예요. 그 막 계산법이 막 나옵니다. 수치가 하나도 안 틀려요. 이것이 정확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운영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때 이 대환란도 하나님께서 운영하셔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에 여러분들 하나님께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다니엘을 테스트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난을 통과하고, 그죠? 욥처럼 다 환난을 통과해요. 그러면서 정금 같은 신앙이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자굴 속의 위기 정리합니다. 사자굴 속의 위기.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집니다. 이것은 대환란에 던져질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돌로 막아버려요. 뚜껑을 막아버렸다는 건 이건 피할 수 없다, 빠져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왕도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환란을 통과해요. 자, 그 통과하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고, 그리고 정금같이 단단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 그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대전제일교회 사랑하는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